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41권 27 십정품 2 49페이지. 삼매의 이익. 마음이 10가지 지니는 문에 들다. 이렇게 분명하게 하는 연고로 그 마음이 다시 10가지의 지니는 문에 들어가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부처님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말할 수 없는 세계 작은 먼지수같이 많은 부처님의 호념하심을 얻고 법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10가지 다라니 광명에 다하지 않는 변재를 얻느니라. 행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원만하고 수승한 서원을 내고 힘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가려버릴 이가 없으며 꺾고 굴복할 이가 없고 지혜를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불법을 행하는데 장애가 없고 큰 자비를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물러나지 않는 청정한 법을 굴리느니라. 차별하고 교묘한 글귀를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모든 문자의 바퀴를 굴려 모든 법문을 깨끗하게 하고 사자가 태어나는 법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법의 자물쇠를 열어 탐욕의 진창에서 벗어나오고 지혜의 힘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보살행을 닦아 항상 쉬지 아니하느니라. 선지식의 힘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거지없는 중생으로 하여금 청정함을 얻게 하고 머무름이 없는 힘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강대한 급에 들어가고 법의 힘을 지니는데 들어갔으므로 걸림없는 방편과 지혜로 온갖 법의 성품이 청정함을 아느니라. 훌륭한 이익 얻음을 밝히다. 불자여 보살 마살이 이 삼매에 머물고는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급에 잘 머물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에 잘 머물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갖가지 중생을 잘 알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중생의 다른 모습을 잘 아느니라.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같고 다른 업보를 잘 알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정진하는 근기와 버릇이 계속됨과 차별한 여러 행을 잘 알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무량한 물든 생각과 깨끗한 생각을 잘 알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법과 갖가지 뜻과 한량없는 문자와 연설하는 말을 잘 아느니라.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가지가지 부처님이 출현하시는 일과 문벌과 시절과 형상을 나타내어 법을 말함과 불사를 지음과 열반의 득심을 잘 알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거짓없는 지혜의 문을 잘 알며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일체 신통과 한량없는 변화를 잘 아느니라. 일출의 비유. 불자여 비유하자면 마치 해가 뜨면 세간에 있는 마을과 도시와 궁정과 가옥과 산과 목과 새와 짐승과 나무와 숲과 꽃과 과실 등의 가지가지 물건을 눈이 있는 사람은 모두 보는 것과 같으니라. 불자의 햇빛은 평등하여 분별이 없지만은 능히 눈으로 하여금 가지가지 모양을 보게 하듯이 이 큰 삼매도 또한 다시 그와 같아서 체성이 평등하여 분별이 없지만은 능히 보살들로 하여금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차별한 행상을 알게 하느니라. 10가지 헛되지 않음을 얻다. 불자여 이 보살 마살 이와 같이 알 때에 중생들로 하여금 10가지 헛되지 않음을 얻게 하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보는 것이 헛되지 않으니 중생들로 하여금 착한 뿌리를 내게 함이요. 둘은 들음이 헛되지 않으니 중생들을 성숙하게 함이요. 셋은 함께 머무름이 헛되지 않으니 중생들의 마음을 조복하게 함이요. 넷은 발기함이 헛되지 않으니 중생들로 하여금 말한 대로 행하게 하여 온갖 법과 뜻을 통달하게 함이요. 다섯은 행이 헛되지 않으니 거짓없는 세계를 다 청정케 함이니라. 여섯은 친근함이 헛되지 않으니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 부처님 계신 데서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중생의 의심을 끊게 함이요. 일곱은 서원이 헛되지 않으니 생각하는 중생들을 따라서 훌륭한 공양을 짓게 하여 원을 성취하게 함이요. 여덟은 교묘한 법이 헛되지 않으니 모두 걸림없는 해탈과 청정한 지혜에 머물게 함이요. 아홉은 법의 비를 내림이 헛되지 않으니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여러가지 근성을 가진 중생들에게 온갖 지혜의 행을 방편으로 열어 보여서 부처님의 도에 머물게 함이요. 여러 나타남이 헛되지 않으니 거짓없는 몸매를 나타내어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비춤을 얻게 함이니라. 왕들이 공경하다.
불자여, 보살 마살이 이 삼매에 머물면서 10가지의 헛되지 않음을 얻을 적에 모든 천왕들은 와서 예배하고 모든 용왕들은 큰 향기 구름을 일으키고 모든 야차 왕들은 땅에 엎드려 발에 절하고 아수라 왕들은 공양하고 가루라 왕들은 앞뒤로 옹호하고 모든 범천 왕들은 와서 법을 청하고 긴나라 왕과 마후라가 왕들은 모두 함께 칭찬하고 건달바 왕들은 항상 와서 친근하고 모든 인간의 왕들은 받자와 섬기며 공양하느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 마살의 제6 지혜광명의 창고인 큰 삼매 교모한 지혜이니라. 7. 요지 일체 세계 불장엄 대삼매. 삼매의 작용. 모든 부처님의 장엄을 보다. 불자여, 어떤 것을 보살 마살 일체 세계 부처님 장엄을 아는 삼매라 하는가? 불자여, 이 삼매를 무슨 연고로 일체 세계 부처님 장엄을 안다고 이름하는가? 불자여, 보살 마살이 이 삼매에 머물면 능히 차례로 동방세계에 들어가고 차례로 남방세계에 들어가며 서방과 북방과 내감방과 상방과 하방에 있는 세계에도 능히 차례로 들어가서 여러 부처님이 세상에 나시는 것을 다 보고 또한 그 부처님들의 모든 신통한 힘을 보고 또한 모든 부처님들의 유의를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강대한 위엄과 공덕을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가장 수승한 자재하심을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크게 사자후하심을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닦으시는 수행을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가지가지 장엄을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신통과 변화를 보고 또한 부처님들의 대중이 구름처럼 모이는 것을 보느니라. 모인 대중들의 장엄을 보다. 모인 대중이 청정한가, 대중이 강대한가, 대중이 한 모양인가, 대중이 여러 모양인가, 대중이 모인 처소와 대중이 거처한가, 대중이 성숙한가, 대중이 조복한가, 대중의 위엄과 공덕과 이와 같은 것들을 모두 다 분명히 보느니라. 또 모인 대중의 그 수량의 크고 작음이 염부제와 같음을 보고 또 대중의 모임이 사천하와 같음을 보고 또 대중이 소천세계와 같음을 보고 또 대중이 중천세계와 같음을 보고 또 대중이 삼천대천세계와 같음을 보고 또 대중이 백천억 나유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아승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백세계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천세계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백천억 나유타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수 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한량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거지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각털이 없는 세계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셀 수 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일컬을 수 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생각할 수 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헤아릴 수 없는 세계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대중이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세계에 가득함을 보고 또 모든 부처님이 저 대중들이 모인 도량에서 나타내시는 갖가지 모양과 갖가지 시간과 갖가지 국토와 갖가지 변화와 갖가지 신통과 갖가지 장엄과 갖가지 자재와 갖가지 형상과 갖가지 하시는 일을 보느니라. 자신의 모든 행을 다 보다. 보살마살이 또 자신이 저 대중의 모임에 가는 것을 보며 또 자기의 몸이 저기 있어서 법문설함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부처님 말씀을 받아 지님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연기를 잘하는 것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허공에 있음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법신에 머물렀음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물들어 집착함을 내지 아니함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분별에 머물지 않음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고달프지 아니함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널리 모든 지혜에 들어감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모든 이치를 두루 앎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모든 지혜에 널리 들어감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여러 갈래에 두루 들어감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여러 방편을 널리 아는 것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부처님 앞에 널리 있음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여러 가지 힘에 널리 들어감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진여에 널리 들어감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다툼이 없는데 널리 들어감을 스스로 보며 또 자기의 몸이 모든 법에 널리 들어감을 스스로 보느니라.
이와 같이 볼 때 국토를 분별하지도 않고 중생을 분별하지도 않고 부처님을 분별하지도 않고 법을 분별하지도 않고 몸에 집착하지도 않고 몸으로 짓는 업에 집착하지도 않고 마음에 집착하지도 않고 뜻에 집착하지도 않느니라. 비유컨대 마치 모든 법이 제 성품을 분별하지 않고 음성을 분별하지도 않지만은 제 성품을 버리지도 않고 이름과 글자를 소멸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행을 버리지 않고 세상을 따라 짓지만은 이 두 가지에 집착함이 없느니라. 부처님의 갖가지 모습을 다 보다. 불자의 보살마살이 부처님의 한량없는 빛과 한량없는 형상과 원만하게 성취함과 평등하고 청정함을 보는데 낱낱이 앞에 나타나서 분명하게 깨달아 아느니라. 혹은 부처님 몸의 갖가지 광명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둥근 광명이 한 길인 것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칠성한 햇빛 같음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미묘한 비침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청정한 비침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황금 비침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건강 비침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감청 비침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의 거짓없는 비침을 보고 혹은 부처님 몸이 크고 푸른 마니보배의 비침을 보느니라. 혹은 부처님의 키가 7침척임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키가 8침척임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키가 9침척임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키가 10침척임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키가 20침척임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키가 30침척임을 보기도 하고 이와 같이 내지 100침척인가 1000침척임을 보기도 하며 혹은 부처님 몸이 한 구로사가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반유순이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한유순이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열유순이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백유순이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천유순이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백천유순이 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염부제와 같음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사천하와 같음을 보느니라. 혹은 부처님 몸이 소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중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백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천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백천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백천억 나유타 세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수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한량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거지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가털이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셀 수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일컬을 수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생각할 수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헤아릴 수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말할 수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고 혹은 부처님의 몸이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대천세계만 함을 보느니라. 불자여 보살 이와 같이 모든 여래 한량없는 빛깔과 한량없는 형상과 한량없는 나타냄과 한량없는 광명과 한량없는 광명 그물을 보나니 그 광명의 분량이 법계와 같아서 법계 안에서 비추지 않는 데가 없으며 여럿으로 하여금 이 없는 지혜를 내게 하며 또 부처님의 몸에는 물드는 일이 없고 장애가 없고 가장 기묘하고 청정함을 보느니라. 세 가지 비유. 불자여 보살 이와 같이 부처님 몸을 보지만은 여래의 몸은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느니라. 비유하면 마치 허공이 벌레가 먹은 겨자씨 구멍에서도 작아지지 아니하고 수없는 세계에서도 또한 커지지 아니하듯이 모든 부처님 몸도 또한 그와 같아서 크게 볼 적에도 커지지 아니하고 작게 볼 적에도 작아지지 아니하느니라. 불자여 비유한 마치 달을 염부제 사람들이 작게 본다고 해서 작아지지 않고 달 가운데 있는 이들이 크게 본다고 해서 커지지도 않나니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이 삼매에 머물며 그 마음을 따라서 모든 부처님 몸이 갖가지로 변하는 모양을 보고 법문을 연설하는 말씀을 받아 지니어 잊지 않지만은 여래의 몸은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느니라. 불자여 비유한 마치 중생이 목숨 마친 뒤에 장차 태어나라 할 적에 마음을 여의지 않고 보는 바가 청정하듯이 보살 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이 깊고 깊은 삼매를 여의지 아니하고 보는 바가 청정하니라. 삼매의 이익 10가지 빠른 법의 성취. 불자여 보살 마살 이 삼매에 머물고는 10가지 빠른 법을 성취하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행을 빨리 더하여 큰 서원을 원만히 하고 빠르게 법의 광명으로 세간을 비추고 빠르게 방편으로 법륜을 굴리어 중생을 제도하고 빠르게 중생 업을 따라서 모든 부처님의 청정한 국토를 나타내고 빠르게 평등한 지혜로 10가지 힘에 나아가고 빨리 모든 여래와 더불어 같이 있고 빨리 크게 인자한 힘으로 마군을 깨뜨리고 빨리 중생의 의심을 끊어 기쁨을 내게 하고 빨리 수승한 예를 따라 신통 변화를 보이고 빨리 갖가지 묘한 법과 말로서 모든 세상을 청정하게 함이니라. 10가지 법인이로 모든 법을 인가하다. 불자의 보살 마살이 다시 10가지 법인을 얻어서 모든 법을 인가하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부처님과 착한 뿌리가 평등하고 둘은 모든 여래와 같이 거짓없는 지혜인 법신을 얻고 셋은 모든 여래와 같이 둘이 아닌 법에 머물고 넷은 모든 여래와 같이 세 세상의 한량없는 경계와 모두 평등함을 관찰하고 다섯은 모든 여래와 같이 법계를 통달하여 걸림이 없는 경계를 얻고 여섯은 모든 여래와 같이 10가지 힘을 성취하여 다니는데 걸림이 없고 일곱은 모든 여래와 같이 두 가지의 형을 아주 끊고 다툼이 없는 법에 머물고 여덟은 모든 여래와 같이 중생을 교화하여 항상 쉬지 아니하고 아홉은 모든 여래와 같이 교묘한 지혜와 교묘한 이치를 잘 관찰하고 열은 모든 여래와 같이 온갖 부처님과 평등하여 둘이 없느니라. 10가지 수승한 덕인이 되다. 불자의 만일 보살 마살이 이 일체 세계 부처님 장엄을 아는 큰 삼매 교만 방편문을 성취하면 이는 스승이 없는 이니 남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도 스스로 모든 부처님 법에 들어간 연고요. 이는 대장부이니 능히 일체 중생을 깨우치는 연고요. 이는 청정한 이니 마음의 성품이 본래 청정함을 아는 연고요. 이는 제일가는 이니 모든 세간을 건져 해탈케 하는 연고요. 이는 편안하게 이로하는 이니 일체 중생을 알도록 일러주는 연고요. 이는 편안히 머무는 이니 부처님의 종성에 머물지 못한 이를 머물게 하는 연고요. 이는 진실하게 하는 이니 온갖 지혜의 문에 들어간 연고요. 이는 다른 생각이 없는 이니 말하는 것이 둘이 없는 연고요. 이는 법장에 머무는 이니 온갖 부처님 법 알기를 서원하는 연고요. 이는 법의 비를 내리는 이니 중생의 좋아함을 따라 모두 만족해 하는 연고이니라. 10가지 지혜 얻음을 비유하다. 불자에 비유하면 제석천하의 머리에 마니보배를 꽂으면 그 보배의 힘으로 위험스러운 빛이 더욱 성하느니라. 그 제석천하의 처음 이 보배를 가지면 10가지의 법을 얻어 모든 33천보다 뛰어나니라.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몸매요, 둘은 행체요, 셋은 나타남이요, 넷은 근속이요, 다섯은 사용하는 도구요, 여섯은 음성이요, 일곱은 신통이요, 여덟은 자재함이요, 아홉은 지혜로 이해함이요, 열은 지혜의 작용이니 이러한 10가지가 모든 33천보다 뛰어나니라. 10가지 강대한 지혜를 얻다. 보살마살 또한 그와 같아서 이 삼매를 처음 얻었을 때에 10가지 강대한 지혜장을 얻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모든 부처님 세계를 비추는 지혜요. 둘은 일체 중생의 태어남을 아는 지혜요. 셋은 새 세상의 변화를 두루짓는 지혜요. 넷은 온갖 부처님 몸에 두루 들어가는 지혜요. 다섯은 모든 부처님 법을 통달하는 지혜요. 여섯은 모든 청정한 법을 널리 포섭하는 지혜요. 일곱은 일체 중생을 법신에 들어가게 하는 지혜요. 여덟은 모든 법을 보는 넓은 눈이 청정한 지혜요. 아홉은 모든 일에 자제하여 저 언덕에 이르는 지혜요. 열은 일체 강대한 법에 머물러서 모두 다하고 남음이 없는 지혜이니라. 10가지 청정이득의 몸을 얻다. 불자여 보살마살이 이 삼매에 머물고는 다시 10가지 가장 청정하고 이득 있는 몸을 얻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를 비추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광명바퀴를 놓음이요. 둘은 세계를 다 청정케 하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한량없는 빛깔 광명바퀴를 놓음이요. 셋은 중생을 조복시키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광명바퀴를 놓음이니라. 넷은 모든 부처님을 친근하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몸을 변하여 내미요. 다섯은 모든 부처님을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갖가지 훌륭한 향과 꽃구름을 내리미요. 여섯은 모든 부처님을 섬기며 공양하고 일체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낱낱모공으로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갖가지 음악을 변화하여 연주함이니라. 일곱은 중생을 성숙시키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가지가지 한량없는 자유로운 신통과 변화를 나타내미요. 여덟 시방의 가지가지 명호를 가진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법을 묻기 위하여 한 걸음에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를 뛰어넘음이니라. 아홉은 일체 중생 보고 듣는 이로 하여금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가지가지 한량없는 청정한 몸매를 가지고 정수리를 볼 수 없는 몸을 나타내고, 열은 중생에게 한량없는 비밀한 법을 보여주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음성과 말을 내느니라. 중생들에게 10가지 원만함을 얻게 하다.
불자여 보살마하살 10가지의 청정하고 이득 있는 몸을 얻고는 중생들로 하여금 10가지의 원만함을 얻게 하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을 보게 함이요. 둘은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을 깊이 믿게 함이요. 셋은 중생으로 하여금 법을 듣게 함이요. 넷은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 세계가 있음을 알게 함이요. 다섯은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신통 변화를 보게 함이요. 여섯은 중생으로 하여금 모은 업을 생각하게 함이요. 일곱은 중생으로 하여금 선정의 마음을 원만케 함이요. 여덟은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청정한 데 들게 함이요. 아홉은 중생으로 하여금 보리심을 내게 함이요. 열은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혜를 원만케 함이니라. 중생들에게 10가지 불사를 하게 하다. 불자여 보살마하살이 중생들로 하여금 10가지의 원만함을 얻게 하고는 다시 중생을 위하여 10가지 부처님 일을 하게 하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음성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을 성숙시키려 함이요. 형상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을 조복시키려 함이니라. 기억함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을 청정케 함이요. 세계를 진동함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으로 하여금 나쁜 길에서 떠나게 함이요. 방편으로 깨닫게 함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으로 하여금 생각을 잃어버리지 않게 함이요. 꿈의 모습을 나타내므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으로 하여금 항상 바르게 생각하게 하기 위함이니라. 큰 광명을 놓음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여러 중생을 널리 거두어 주려 함이요. 보살의 행을 닦는 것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으로 하여금 훌륭한 소원에 머물게 함이요. 바른 깨달음을 이룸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들로 하여금 요술과 같은 법을 알게 함이요. 미묘한 법륜을 굴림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대중에게 법을 말할 적에 시기를 놓치지 않게 함이니라. 지금 오래 삶으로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일체 중생을 조복시키려 함이요. 열반의 덤을 보이는 것으로 부처님 일을 하나니 중생들이 고달파하고 싫어함을 아는 연고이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마하살의 제7 모든 세계 부처님 장엄을 아는 큰 삼매의 겸허한 지혜이니라. 십정품 2 끝 제41권 끝. 약인용요지 3세 일체불 응감법계성 일체유심조.